염불이나 명상을 해가지고 초의식 상태, 즉 염불 삼매나 명상 삼매에 들어가는 것에 대한 점검 포인트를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눈을 감고 염불을 하거나, 그래서 참선할 때는 눈을 뜬 것도 아니고 감은 것도 아닌 중간 형태를 취해서 눈을 개심치레하게 뜨고 눈에다가 이 의식을 집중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눈을 감는 거나 똑같죠. 그런 거는. 눈을 감으면 오히려 뭐가 보이고 뭐 이럴까 봐 그러는 거거든요. 그거는. 근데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을 것입니다. 눈을 감기만 해도 엄청난 에너지가 세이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귀로만 듣는 거는 삼만 명이 일을 하면 돼. 시냅스가 삼만, 삼만 개가 움직이면 되는데 눈으로 보는 거는 백오십만 개가 움직여야 돼요. 눈으로 보는 게 그렇게 많은 에너지를 소모한다는 말을 여러분들 잘 못 들어보셨을 거예요. 에너지 보존 법칙이라는 게 뭐냐? 에너지, 눈으로 봐야 될 것을 눈을 감고 안 보게 되면 그 에너지가 어디 가는 게 아니라 좋은 쪽으로 쓰여져요. 예를 들어서 이런 것입니다. 음식을 우리가 요만큼을 먹은 게 정량인데 이만큼을 먹었어. 그러면 안에서 소화시키느라고 엄청난 에너지를 소모해야 돼요. 그래서 소식을 하면 오래 산다는 것입니다. 근데 요만큼 먹어야 되는 거를 반절밖에 안 먹었어. 내가. 요만큼밖에 안 먹었어요. 그러면 이 소화 기능들이 일을 덜 해도 되잖아요. 천천히 해도 되고 휴식을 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소식하는 사람이 오래 산다는 거예요. 에너지가 세이브되기 때문인 것입니다. 역시 우리도 눈을 감고 염불이나 명상을 하는 것이 유리하다. 그런 취지에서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눈을 감고 이제 염불이나 명상을 하게 되면 뇌파가 안정이 돼요. 평상시에 뇌파는 이렇게 베타파라는 보통 파장이죠. 그런데 염불을 딱 하거나 명상을 하면 잔잔해집니다. 이 뇌파가 천천히 흘러가. 이거 알파파 이내로 떨어져요. 많이 떨어지면 더 아주 거의 일직선에 가까운 서파가 되면 이제 삼매에 들어가는 거죠. 그 마음이 차분해야 된다는 걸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 하나 키포인트. 내가 무슨 어려운 일이 생겼어요. 아주 불편하고 고난이 생겼을 때 내가 흥분하고 열받고 막 불안, 근심 걱정하면 이 뇌가 작동을 하지 않아요. 절대로 작동할 수 없게 돼 있어요, 사람은. 그리고 가화만, 가화만선상이라는 걸 제가 많이 말씀드렸죠. 아내가 남편한테 바가지를 별거 아닌 거 가지고 막 바가지를 긁으면 남편은 이 뇌가 마비가 돼요. 아드레날린이나 호르몬이 분비가 돼요. 코티솔이나 이런 시커먼 연기 같은 호르몬이 분비되잖아요. 그러면 사람이 바깥에는 사람의 뇌, 그 다음에 동물의 뇌, 그 다음에 파충류의 뇌가 있어요.
이 동, 사람의 뇌와 동물의 뇌가 마비된 상태로 파충류의 뇌만 가지고 회사를 가는 거야. 그 사람이 성공할 수 있겠습니까? 절대로 할 수 없습니다. 또 사업이 잘 안 돼가도 폭삭 망했다거나 무슨 사건이 일어났을 때 너무 근심 걱정하고 거기에 매몰돼 버리면 절대로 좋은 현상이 일어날 수 없어요. 그러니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일단 차분하게 마음을 가라앉히고 염불부터 하시라는 것입니다. 진실, 전력을 다해서 염불하십시오. 그럼 뇌파가 안정이 되면 이제 지혜도 생기고, 참 이 지혜라는 게 묘한 겁니다. 지혜라고만 하니까 여러분들은 이론적으로 뭘 아는 것만 가지고 얘기하는 줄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런, 그런 게 아닙니다. 지혜는 이제 내가 만약에 아주 조화로운 상태에 있어, 지혜도 생기고 조화로운 상태에 있으면 뭘 해도 다 잘 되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요. 친구를 보고 싶다 생각만 해도 그 친구가 전화를 해. 평, 평상시 전화도 안 하던 친구인데 내가 생각만 해도 그 사람이 전화를 해. 자동차 운전하고 가다가 파란불만 쫙 나타나. 내가 또 거기는 주차하기가 곤란한 곳인데도 내가 탁 가면 딱 빠져 누군가가. 그리고 거기다 탁 대게 되고, 이런 기가 막힌 타이밍에 맞춰서 축구선수라면 축구공이 내 앞으로 굴러와요. 톡 건드리면 들어가. 재수골이든 아니고든 아무 상관없습니다. 골을 많이 넣는 사람은 잘하는 사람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인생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그래서 염불, 염불 명상을 많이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이제 알파파로 변하고 이제 뇌파가 그렇게 서파로 변하면서 그러면 자동으로 또 두뇌 속에서는 행복 호르몬이 분비돼요. 엔도세라 그러죠. 엔돌, 엔돌핀, 도파민, 세로토닌. 이 세 가지를 엔도세라고 저는 명명을 합니다. 쉽게 두 문자만 따서 행복 호르몬. 그런 것들이, 근데 우리가 호르몬에 대해서 많이 아는 것 같지만 현대의학이 십 퍼센트밖에 몰라요. <laughs> 너무나 한심하죠, 사실. 호르몬이 엄청나게 많아요. 명상을 해보면 알게 됩니다. 해보면 어떨 때는 숨을 안 쉬는데도 어디 엉뚱한 쪽으로 숨을 쉬는 때도 있고 <laughs> 도저히 상상도 못하는 어떤 그런 이, 이적 같은 게 많이 일어나요. 그게 바로 호르몬 작용이거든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그런 호르몬. 뭐 다이돌핀이라는 거는 한번 유명해졌다가 쏙 들어갔죠. 왜? 그걸 해, 그걸, 그걸 발현하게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행복 호르몬이 분비돼 가지고 뇌파가 쫙 안정되게 되면 신체 세포가 변하게 돼요. 신체 세포, 모든 전신 세포가 다 변하게 됩니다.
첫째, 손바닥에 붉은, 붉은 점이 이렇게 울긋불긋해져요. 자기 배열을 합니다. 사람은. 그래서 자기 배열을 강제로 시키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죠? 아프리카 토인들 보면 위로 점프를 많이 하잖아요. 무당들 보면 왜 껑충충 뛰는 그런 걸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게 바로 자기 배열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지자기에다가 내 몸에 자기 배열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뛰고 나서 염불 해보면 염불이 너무 잘 됩니다. 자기 배열이 잘 됐기 때문입니다. 근데 평상시에 별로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어도 그렇게 의식을 부처님 세계에다가 집중하고 염불에 집중하면 그런 현상이 손바닥이 울긋불긋해지는 그런 현상이 일어나요. 그리고 어떨 때는 아주 단침이 나옵니다. 단침이 나온다는 것은 그걸 오객이라 해가지고 그걸 받아 먹으면 너무나 건강에 좋은 거예요. 그래서 그 일부러 단침이 나오도록 혓바닥을 이렇게 서른여섯 번 위아래로 계속 돌려가지고 침이 나오게 하면 그걸 마시고 하기도 합니다. 또 기분이 좋을 때 또 단침이 나오고, 또 행복 호르몬이 나오면 동시에 눈물도 나와요. <laughs> 그 묘하게 서로 그 연관 관계가 있어요. 그래서 감동의 눈물이 흘럽니다. 아무것도 안 했는데 눈물이, 하, 감동적인 눈물이 막 나와. 염불이 잘 될 때는 그때 정말 행복 호르몬이 펑펑 쏟아지고 최고로 좋은 때인 것입니다. 그래서 눈물이 나오는 기도는 이루어진다는 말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표현이 그래서 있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마음이 아주 편안해집니다. 그러면 현재의식은 없어지고 기초대사량이라는 거 있잖아요. 우리가 기초대사량이 칠십오 퍼센트로 뚝 떨어져요. 그 에너지를 엄청나게 소모, 저기 세이브하게 되는 거죠. 편안하고 이때 창의력, 지혜가 생성될 가능성이 되게 많게 돼요. 그리고 잡념이 없어집니다. 그리고 호흡수는 천천히 하게 되고 맥박수도 아주 천천히 뛰게 돼요. 호흡수는 감소하고 면역력은 엄청나게 올라가고 자연치유력은 뭐 엄청나게 올라가죠. 그래서 김의신 박사 얘기 많이 했잖아요. 제가 그 성가대 하는 사람들의 엔케이 세포를 조사해 보니까 일반인들의 천 배가 더 높다는 거 아닙니까? 뇌, 뇌로 올라가는 혈액량은 엄청나게 많아져요. 그러니까 지혜가 발달할 수밖에 없죠. 지, 지혜가 개발될 수밖에 없고 법희선열을 느낍니다. 진리를 만나는 즐거움을, 큰 즐거움을 느끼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 통찰력이 생긴다는 것 가장 큰 특징인 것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